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좁아요. 그래서 점심시간 대기는 필수입니다. 저는 짜장면과 짬뽕을 주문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물기 없는 짜장면, 고소한 춘장 맛이 훅 올라오고 짭조름합니다. 면은 첨가제 안 들어간 하얀 면입니다. 조금 뻑뻑하긴 하지만 그럭저럭 잘 비벼지는데요. 짜장 소스가 꾸덕해서 면이랑 혼연일체로 비벼집니다. 보통인데도 양은 다른 집들과 비교해서 많은 편입니다. 크게 5젓가락 정도? 한 입 먹으면 춘장의 진한 맛과 고소함이 훅 하고 밀려옵니다. 어떤 분은 면이 떡이다, 소스가 질펀하다 하시는데 첨가제가 들어가지 않고 꾸덕꾸덕해서 그렇지 떡이나 질펀은 오바입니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면은 부드럽고 소스는 진하죠. 계화에 전분만이 들어간 슴슴한 짜장과도 다르고 요즘 달착지근한 짜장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꾸덕꾸덕하고 짭조름한 짜장면입니다. 단맛이 살짝 있긴 한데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짜장도 아닌데 큼직한 고기도 씹히고 좋습니다. 운이죠. 달지 않고 짭조름하고 꾸덕한 짜장면 좋아하시면 어서 가보시기 바랍니다. 서울 을지로 한복판에서 이런 양과 퀄리티의 짜장면이 7,000원이면 저로선 대만족입니다. 맛도 가격도 매우 훌륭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집의 대표 메뉴 짬뽕입니다. 그릇 재밌죠? 당연히 해산물도 들어가고 돼지고기도 들어갔지만 압도적인 채소향 덕분인지 채소 맛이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다른 집들 짬뽕과는 살짝 다른 맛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맵지 않고 깊은 맛입니다. 해장에는 끝판이고요. 자극적인 맛과는 반대편에 있는 조미료 맛이 거의 없는 건강한 맛입니다.
아주 훌륭해요.
양배추, 호박, 오징어, 돼지고기를 걷어내면 하얀 면이 나오는데요. 국물 촉촉하게 잘 배어 있습니다. 이날 날씨가 좀 추웠거든요. 국물 폭 배인 짬뽕 한 젓가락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이 집이 왜 짬뽕으로 유명한지를 충분히 알 수 있는 맛입니다. 얼큰하지 않고 채소 맛이 우선이라 별로라고 하실 분들 계실 텐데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얼큰하고 육향 가득한 짬뽕과 비교하면 확 오는 맛은 아니거든요. 요즘 매운 짬뽕에 미쳐서 동대문 덕성각을 자주 가는데요. 덕성각 짬뽕은 국물 다 먹으면 그 다음날 고생하거든요. 이 집 짬뽕은 국물까지 완뽕해도 속 편안합니다. 담백하고 개운하고 건강한 맛의 짬뽕 좋아하시면 강추합니다.
도착했습니다.
40년 전통이라고 써있는데요. 10년 전에 왔을 때도 40년이라고 써있었어요. 대문부터 오래돼 보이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널찍합니다. 레트로하고요. 10,000원짜리 칼국수를 주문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맛있겠다.
뽀얀 사골 육수, 진하고 깔끔하고 담백하고 구수합니다. 국물 좋습니다. 고명은 간 돼지고기랑 채썬 애호박. 아, 이 집 손칼국수 집이었죠? 어쩜 이렇게 얇게 썰었을까요? 개인적으로 세면을 좋아하는데 면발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거 보세요. 면발이 얇아서 사골 국물이 흠뻑 배어 있습니다. 국수 한 젓가락 먹을 때마다 사골 국물도 입안 가득 느껴집니다. 진짜 좋은데요? 얇으면서도 쫄깃하고 부드럽습니다. 슴슴한 편인데요. 싱거울 땐 간장 넣으면 됩니다. 배추김치랑 부추김치랑 해서 드시면 간 딱 맞을 거예요. 배추김치랑 부추김치가 짭조름합니다. 슴슴하지만 감칠맛은 조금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담백하고 깔끔하고 구수한 칼국수, 사골 국물에 손칼국수, 그리고 50년 내공. 개인적으로는 10,000원 아깝지 않은 맛이었습니다. 뭔가 아쉬워서 막걸리랑 모듬전을 주문했습니다. 주문하면 시간이 꽤 걸리는데요. 바로 부치기 때문입니다. 호박전, 동태전, 부추전, 돼지고기 육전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전 퀄리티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기름에 부쳤지만 느끼하지 않고 고소합니다. 부추전은 살짝 느끼했어요. 제일 맛있었던 건 돼지고기 육전. 얇게 썬 돼지고기를 계란물 입혀서 부쳐냈는데요. 와, 진짜 맛있네요. 소고기 육전이 최고인 줄 아셨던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막걸리 퍼마시게 될 거예요. <laughs> 애호박전, 아, 조금 두껍지 않나 싶었는데 호박의 익힘이 좋아서 더없이 맛있었습니다. 애호박의 채즙이 그 단맛이 기가 막힙니다.
와,
동태전도 바로 부쳐서 진짜 맛있었어요. 동태전도 예전에 명절 때 할머니가 부치시면 옆에서 집어먹잖아요. 딱 그 맛이었어요. 부추전은 밀가루 조금, 부추 많이, 겉바속촉. 이거 한 접시면 둘이 가서 막걸리 5병은 마실 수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전히 줄 서 있네요.
대기 있는 것 빼고 가격, 맛, 위생, 친절 완벽합니다. 메뉴 구성은 이렇고요. 저는 모밀 더하기 돈가스를 주문했습니다. 아, 냉모밀로요. 판모밀로도 고르실 수 있어요. 이건 참고하시고요. 좁습니다. 테이블 6개 정도.
네, 고맙습니다. 냉모밀 세트요.
냉모밀이고요. 저기 하얀 건 간무입니다. 육수 좋네요. 국물만 먹었을 땐 짭짤한데요. 면이랑 같이 먹었을 땐 간 또 갈맞습니다. 양은 성인 남성이 먹기에도 충분했고요. 돈가스까지 먹고 나니까 배부르더라고요. 한 젓가락 먹어보면 젓가락질 멈추기 힘들 정도로 매력적이었는데요. 왜 사람들이 대기 타는지 알 것 같은 맛입니다. 그냥 흡입하게 됩니다. 기다릴 때 앞에 두 분이 일본 분들이셨는데 기다리는 내내 계속 오이시 오이시 하시더라고요. 한 입 먹자마자 계속 오이시를 외쳤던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저도 나중에 누구 데리고 갔을 땐 이 집 미쳤어, 이 집 진짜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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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을 거예요. 부드러운 메밀면도 좋았고 육수도 좋았고 그냥 100점 1000점 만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집에 미치는 이유는 이 돈가스 때문이기도 한데요. 소바집 돈가스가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건가요? 반칙입니다 이건. 완벽하게 튀겨져 있었고요. 식감은 물론 전체적인 밸런스 또한 완벽했습니다. 겉바속촉의 맨 꼭대기 맛. 튀김옷은 아찔하게 바삭거리고 돼지고기는 부드럽게 씹힙니다. 거기다 육즙 팡팡까지. 그냥 돈가스 전문점에도 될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얇게 썰어서 끝내주는 식감에 양배추 샐러드까지 더해지면 뭐 하하하. 기본 브라운 소스도 달지 않아서 좋았는데요. 이 집은 이 소스 포함 모든 음식 직접 만드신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 옥수수랑 콩은 아닙니다. 이렇게가 11,000원인데요. 좋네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물론 약간의 서비스는 있었지만요. 파김치가 아주 맛있었어요. 깍두기는 기성품.
아, 수육이요? 아, 이게 8,000원이야?
네네.
되게 좋네요, 수육. <laughs> 주세요.
그 제주도산 네.
아, 진짜요?
와, 수육 때깔이 장난 없는데요. 수육은 조금 이따 먹어보기로 하고요.
이거 8,000원이죠? 와,
이 집의 대표 메뉴 장칼국수입니다. 두께가 좀 있긴 했지만 감안하더라도 그릇이 꽤 큽니다. 그만큼 양도 많았고요. 색깔은 전형적인 장칼국수 색깔. 김이랑 깨가 뿌려져 있었고요. 뭔가 묵직한 게 느껴집니다.
진짜 맛있다.
한 숟갈 먹자마자 무조건 MSG 넣었구나 싶었어요. 국물이 혀에 닿는 순간 자연에서 나올 수 없는 감칠맛이 뇌를 퍽 치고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육수는 물론 모든 음식에 MSG는 0.1도 첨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깍두기 제외요. 깍두기 기성품. 진짜 놀랐어요. MSG를 넣지 않았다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압도적인 감칠맛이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구수하고 칼칼한 맛. 한번 숟가락을 대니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 퍼먹었어요. 칼국수 안에는 호박, 표고버섯, 그리고 슬라이스로 자른 감자가 들어있었어요. 면 역시 육수와 마찬가지로 어떤 첨가제도 넣지 않은 생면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쫄깃하고 좋습니다. 국물이랑도 잘 어울렸고요. 제 입에는 조금 매웠는데요. 그런데도 보통 맛이었습니다. 주문하실 때 보통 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 중 선택 가능합니다. 장이 들어가서 짠맛이 느껴지지만 실제로 짜지는 않습니다. 짰다면 분명 물이 마시고 싶었을 텐데 조금 더 그렇지 않았거든요. 아까 수육 있었죠? 고기도 좋고 잘 삶으셨어요. 퀄리티 좋습니다. 제주도 흑돼지 오겹살을 삶아서 내주시는데요. 전날 숙취가 심해서 술은 생각도 안 났었는데 한두 점 먹자마자 소주를 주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참이슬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
장칼국수에 수육 넣고 소주 한잔하면 와, 완벽한데요. 그리고 쪽파김치 올려서 먹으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죽죠. 자, 여기는 남성집이고요. 이쪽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순댓국집인데요. 순댓국 먹을 만큼 먹어본 저로서도 놀랬던 집입니다. 그동안의 순댓국에 대한 제 신념을 편견으로 만들어버렸거든요. 순댓국집 모든 음식은 쿰쿰함이 있어야 제대로라는 신념을요. 저는 이날 섞어와 순댓국을 주문했습니다. 기본으로 순댓국 국물 나오고요. 김치, 깍두기, 그리고 얇게 썬 청양고추가 올라간 새우젓이 나옵니다. 내장 먹을 때 거의 소금 찍어 먹는데 이 집에선 이것만 해서 먹었습니다. 진짜 매력적이었어요. 자, 내장들 다 섞어서 나오는 섞어입니다. 양이 적어 보이는 건 두툼하게 썰었기 때문인데요. 양 절대 적지 않고요. 소주 한 잔에 세네 점씩 집어먹지 않는 이상 소주 4병 마시기 충분한 양입니다. 우선 내장 퀄리티가 어마어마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집이 좀 두툼해요. 탱글하면서 쫄깃하고 쫀득한 식감이 지금도 입안에 남아있을 정도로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잡내가 1도 아니 0.1도 없습니다. 쿰쿰한 게 싫어서 못 드셨던 분들 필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는 잡내, 돼지고기 특유의 쿰쿰함을 좋아하는 편인데요. 이 집은 고기가 가진 약간의 육향만 남겨두고 사람들이 싫어할 만한 잡내, 쿰쿰함은 완벽하게 잡아냈습니다. 쿰쿰한 순댓국집이 맛있다는 제 신념이 완전히 박살나버렸습니다. 기본적인 육향 빼고 제가 사랑하는 쿰쿰함 1도 없는데도 맛있었습니다. 겁나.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 집 서비스로 순댓국 국물 나오잖아요. 이 국물 맛보자마자 바로 순댓국 하나 주문했습니다. 참고로 이 집 순댓국엔 순대가 없습니다. 역시나 큼직하게 썬 내장들이 수북히 들어있었는데요. 순댓국에 들어있는 내장도 장난 없습니다. 얼큰한 양념이 국물 속에 숨어 있으니까 잘 섞어주세요. 매콤하면서 깔끔한 국물입니다. 감칠맛 터지는, 와, 맛있네요. 청량리에 영광식당이라고 있거든요. 제 최애 순댓국집인데요. 그 영광식당이랑 삐까삐까합니다. 영광식당 매니아인 구독자 정진우님, 이 집 한번 가보세요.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단 콤콤함 때문에 영광식당을 좋아하시는 거라면 패스하시고요. 그거 빼고 순댓국 내장 퀄리티는 못지 않습니다. 순댓국에다 밥 말아서 밥 안주하면 소주 짝으로 마시게 되죠. 순댓국이랑 내장 수육 좋아하시면 꼭 가보시고요. 쿰쿰한 냄새나서 안 드셨던 분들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순댓국과 내장 수육의 신세계를 느끼시게 될 겁니다.
도착했습니다.
2인 테이블, 4인 테이블 골고루 갖춰져 있었고요. 먹다가 자도 될 정도로 편안한 좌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처음 가서 놀랐던 건 밑반찬이었는데요. 백반집도 아니고 반찬이 6개가 깔립니다. 그날그날 아침마다 모두 새로 만든다고 합니다. 반찬 종류도 매일매일 바뀌고요. 반찬 구성이랑 맛이 정말 잘하는 백반집 못지 않습니다. 비주얼 이쁘죠? 정갈하고 정돈된 느낌입니다. 좋네요. 어차피 섞이면 그 맛이 그 맛이지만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으니까요. 햄 소세지 말고도 들어가는 재료가 엄청 많습니다. 전 스팸 하나 알고 나머진 다 햄이랑 소세지라고만 생각했는데 다 이름이 있더라고요. 사각 촘트햄, 채썬 촘트햄, 저염 비엔나 소세지, 스팸, 살라미, 베이컨. 아니, 부대찌개에 햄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나요? 몰랐어요 진짜. 그 외에도 두부, baked bean, 민지, 볶음김치, 치즈가 들어갑니다. 아, 쑥갓이랑 팽이버섯도요. 이게 2인분인데요. 웬만큼 양 많으신 분 아니면 무조건 남깁니다. 양이 많습니다. 아직은 햄의 진한 맛보다는 사골 육수와 볶음김치, 다대기 맛이 주입니다. 깔끔하죠 아직은. 햄이랑 소세지의 진한 맛은 조금 있다가 올라올 거예요. 맛은 뭐 지금도 훌륭하죠.
국물 맛 좀 볼게요.
아, 맵지 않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깔끔하네요.
아이고, 햄이랑 소세지 건져 먹는 것도 일이네요. 진짜 한가득이에요. <laughs> 참고로 2인분이고요. 와, 이 집 잘하네요. 햄이랑 소세지야 당연히 기성품이겠지만 손님이 많아서 그런지 엄청 신선했어요. 햄도 써는 내공이 있나요? 식감도 정말 좋았고요. 쫄깃하고 부드럽고 뭐 햄 특유의 식감 아시죠? 그 식감이 극대화되어 있더라고요. 아까 보셨듯이 햄 종류가 7가지나 돼서 골라 먹는 재미도 있고요. 저는 뭐 스팸을 제일 좋아하지만 다른 햄들도 뭔가 퀄리티가 달랐어요. 뭐 식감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풍미 있죠, 풍미. 자작자작 할 때쯤 국물 한번 맛보세요.
국물 진짜 맛있다. 아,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와.
미쳤다.
적당히 졸으면 바로 옆에 육수 있거든요. 없으면 달라고 그러시면 돼요. 육수 더 넣으신 다음에 끓자마자 바로 라면사리 넣으세요. 그리고 드시면 됩니다. 전 부대찌개 먹을 때 사리는 나중에 넣어 먹는데요. 이유는 계속 끓이면 햄이랑 소세지에서 육즙이 나오거든요. 그때 라면사리를 넣어야 라면 면발에 진한 부대찌개 국물이 제대로 배입니다. 그래야 찐을 맛볼 수 있어요. 저는 약간 꼬들꼬들하게 먹는 편이에요. 편집하는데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요. 내일 점심 무조건 부대찌개. 밥 먹어야죠 이제. 이렇게 살살 말아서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 <laughs> 한번 가서 드셔보세요. 제대로 된 부대찌개 드시고 싶으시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아, 배감치 들어가 보겠습니다.
간판은 배감집으로 되어 있는데요. 정식 상호는 시민 소머리국밥입니다. 당연하게도 소머리국밥 주문했습니다. 양선지 해장국도 맛있다고 해서 고민 많이 했는데요. 그냥 시그니처 먹었습니다. 다 한우입니다. 40시간 끓인다고 하고요. 조미료는 어떤 것도 넣지 않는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소머리국밥이에요.
한우라고 해서 고기향 기대 안 했는데 기대 이상입니다.
국물 맛 좀 볼게요.
블로그에 콜라겐이 흘러나와서 국물이 찐득찐득할 정도로 진하다고 하던데 그건 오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진합니다. 그렇지만 매우 매우 훌륭했어요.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당연히 진했고요. 소머리랑 잡뼈로만 국물을 냈다는 말이 믿음이 가는 게 감칠맛이나 고소한 맛이 강조되지 않은 담백한 맛의 국물입니다. 그러면서도 묵직했고요.
진짜 좋네요.
때깔 좋죠. 씹기 적당한 두께로 얇게 썰어져 있었는데요. 쫀득하고 부드럽고 육향 살아있고 퀄리티 정말 좋습니다. 어떤 잡내도 없었고요. 그리고 진짜 양이 어나더 했는데요. 아니 11,000원에 이런 양질의 머릿고기를 이렇게 많이 주셔도 남는 게 있을까요? 남는 게 있으니까 장사하시겠지만 아마도 큰 의문이 남지는 않을 듯합니다. 깍두기, 김치 모두 다 훌륭했지만 최고는 이거 고추장아찌였는데요. 소머리국밥이랑 어찌나 잘 어울리던지 밥 한 숟가락 먹고 고추장아찌 하나 우적 씹어 먹으면 입안에 천국이 펼쳐집니다. 한국 사람만이 아는 천국이죠. 제가 진짜 국밥 조금 먹을 만큼 먹어봐서 아는데 잘합니다, 이 집. 예전에 많이 가던 엄청 유명한 최미자 소머리국밥 못지않은, 저는 그 집보다 이 집이 훨씬 맛있었어요. 맛도 그렇거니와 고기의 양, 거기다 가격까지 국물이 어찌나 구수하고 진국이던지 대접재 들고 마셔버렸는데요. 국물 안 먹는 제가 싹 다 비웠습니다. 소머리국밥은 제가 확인했고요. 양선지 해장국이랑 도가니탕도 잘한다고 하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룡포 계절회집 수족관에 전어 보이시죠? 제가 알기로는 저거 하루치도 안 될 거예요. 없어서 못 파는 집입니다. 회전율이 좋아서 그런지 전어들이 활기찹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6시 조금 안 돼서 갔더니 자리가 많았는데요. 6시 30분이면 대기 있습니다. 우선 자연산 전어회를 주문했습니다. 콩나물국, 번데기, 양배추 샐러드, 김치, 멸치볶음이 나오는데요. 곁들이 반찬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하나 다 맛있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비주얼 좋죠. 이 집 회 뜨시는 분 솜씨가 보통이 아닌 게 뼈가 억세지는 11월 말에 가도 먹을만 합니다. 낭창낭창 잘 써셨어요. 식감 좋습니다. 혀에 착착 달라붙어요. 참고로 전어는 회부터 드세요. 구이랑 무침 먼저 드시면 회 못 드십니다. 구이나 무침만 드실 거면 상관없지만요. 이유는 구이랑 무침이 워낙 맛이 강렬하기 때문입니다. 회 맛을 제대로 즐기시고 구이나 무침 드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실 거예요. 소주 한 잔 마시고 전어회 한 점 먹으면 그 맛이 참 형용할 수 없다란 표현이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가을 전어 미쳤네요. 어떻게 이렇게 달고 고소할 수가 있을까요? 못하는 집 가면 비린내 나잖아요. 이 집에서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린내는 1도 없고요. 완벽하게 고소하고 답니다. 이건 무침인데요. 회든 구이든 무침이든 하나 먹고 나면 반접시 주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침 반접시 주문했습니다. 대부분 채소 같지만 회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맛은 새콤하고 달달하고 맵습니다. 그 세 가지 맛이 지가 제일로 맛있다고 서로 치고 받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시고 달고 맵습니다. 셋 다 짜릿해요. <laughs> 자극적인 맛의 끝. 회의 담백함과는 완전히 반대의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맵찔이라서 먹는데 혼났어요. 그렇지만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환장하고 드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양념이 무지 맛있거든요. 스끼다시, 그러니까 곁들이 반찬을 중요시하면 별로이실 수도 있지만 난 회만 맛있으면 돼 하시는 분들은 이 집 가시면 됩니다. 특히 전어는 이 집보다 맛있는 집 없다고 보셔도 무방하고요.